마태복음 745절 말씀입니다. 그가 다시 맹세로 부인하였습니다. 자, 맹세한 내용은 안 나와요. 아, 내가 맹세하는데, 내가 손에 장을 지지는데 하고 안 나와요. 왜 안 나왔을까요? 베드로가 부인할 때 그거를 내용을 쓰기 뭐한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래 베드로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그때 욱한 그 맹세기를 쓸까? 일부러 뺀 겁니다. 뺀 거예요. 그 당시 맹세했다는 말로 이렇게 딱 해버린 거고, 그다음에 맹세한 말이 안 나와요. 했단 말이 그냥 내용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허물을 조금 감소시킨 거예요. 마태도 이걸 기록할 때 성령 감동으로 이걸 빼버린 거예요. 지금 베드로가 처음에 너 무슨 말하다 몰라 하고 넘어갔어요. 이번에는 그 다른 여종이 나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에게 이 사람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어 하니까 뭐예요? 그때 그 순간에 자동적으로 나온 말이 뭐냐면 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 자, 굉장히 교묘한 말입니다. 이번에 똑같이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하는데 같은 말은 뭐예요? 이 걸리잖아, 뭐든지. 암기한 것 같고. 그렇다고 예수라 말하면 또 걸리고 나사렛 말하도 안 되고. 그러면 뭐예요? 난 이 사람을 모른다. 완벽한, 그 베드로, 무식한 베드로가 순간만큼 완벽한 지혜를 쓴 거예요. 왜? 그래야 완벽한 남들이 볼 때 진짜 모르나 보다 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이때 이 순간에 예수? 나 몰라 하면 아니까 말하지, 예수라는 걸. 나사렛? 아니까 말하지. 그러니까 아예 입을 안 듭니다. 나사렛, 갈릴리 예수 아무나 말해. 뭘 말하냐? 이 사람을 완벽한 변명입니다. 못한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다죠. 저 진짜 모르나 보다. 저 여자가 잘 봤나 보다. 비슷한 말이니까. 베드로는 수염도 많이 있었겠고, 또 덩치도 있었겠고, 나이도 있습니다. 30대인데 나이도 있었겠고. 그런데 이제 덩치 큰 나이 든 사람이 나 이 사람 몰라! 뭐 이렇게 어투가 좀 남사스럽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한테 어블렸을 거예요. 이게 뭐예요? 베드로가 완전히 쇼를 하는 거예요. 쇼를 해요. 자기가 모면되기 위해서, 자기가 지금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뭐예요? 그 순간에 쇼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모두가 부인해도 부인하겠다고 이미 말한 지 얼마 한 24일 안 된 상태예요. 예수 믿어서 내가 죽겠다고 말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예요? 자기가 살겠다고 뭐예요? 그 순간에 최고의 아이들 동원하고 예수를 완전 부인합니다. 그리고 맹세하는 거예요. 맹세. 이런 맹세하지 말라고 성경에 있죠. 맹세. 맹세하지 말라. 맹세하는 거예요. 내가 맹세하는데 말하는 거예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는요, 맹세하면은 그 뭐예요? 큰 저거였어요. 맹세는 믿습니다. 맹세는요. 맹세는 다 믿어요. 왜? 원래 맹세하지 말라 성경에 있어요. 거짓 맹세하지 말라고. 구약에. 거짓 맹세하면 죽게 돼 있어요. 상의 겁니다. 맹세는. 거짓 맹세 못하니까 못하게 돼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거짓 맹세하는 거예요. 거짓 맹세. 내가 맹세하는데 말이야 하면서 뭐예요? 나 이 사람 알지 못하는 거예요. 아마 이것도 컸겠죠. 어떤 액션이. 뭐 무슨 말 하는 거야? 내 맹세하는 말이야. 나 몰라. 이렇게 쓰셨겠죠. 아마. 이렇게 했겠죠. 그래야만 어필되니까. 베드로가 아, 내 맹세하는데 나 몰라. 그렇게 했겠어요, 여러분? 아니죠. 굉장히 강한 어조로 거짓 맹세하는 겁니다. 거짓으로. 왜? 이 사람들은 거짓 맹세한다면 다 믿기 때문에. 왜? 거짓 맹세 자체가 일부러 어긋나기 때문에. 유대 사람이니까. 뭐예요? 완전한 부인이에요. 완전한 부인. 이게 왜 됐다고요? 이게 나의 이익 때문에. 다시 말하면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는 내 이익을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신앙이 무너지느냐? 내 이익 때문에 인간이 다 존재하는 거예요. 이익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뭐가 좋더라. 그게 이익이에요. 그런 게 주로 화제가 되면 간증을 하는 거예요. 예수 믿었더니 병이 나았더라. 여러분, 이런 게 나쁜 겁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예수 믿었더니 천국을 보고 왔더라. 참 좋았더라. 이게 다 이런 나쁜 겁니다. 이런 게요. 내가 예수를 믿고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러한 손해를 봤습니다. 이러한 불명예를 얻었습니다. 나 이렇게 경제적인 손실을 봤습니다. 하고 뭐예요? 내 손실이 간증되는 게 훨씬 근접한 간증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님 잘 믿었죠? 남은 게 뭐예요? 사도 바울이? 배가 파손하고 동족들의 위험, 돌에 맞고, 그리고 감방에 갇히고, 7번, 3번, 하나의 가만 매를 3번씩 맞고, 그리고 바다의 위험, 칼의 위험, 모든 사도 바울이 모든 고난을 겪었어요. 내가 예수의 흔적가 됐다고 말했어요. 흔적가 됐다고. 뭐예요? 예수를 믿은 말이죠. 내가 손해를 봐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누구를 사랑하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을 섬기면 당연히 손해가 오죠. 근데 전부 다 뭐 간 줄 알았냐? 다 복받는 것만 이게. 그게 뭐예요? 가짜예요. 가짜. 예수를 선택해가지고 때로는 순교를 당할 수도 있고 불면을 얻을 수도 있고 머진 학도할 수 있고 손해가 오는 게 마땅한데 이게 왜 그러느냐? 예수를 위하지 않기 때문에요. 다 자기 유익을 섬기면서 말로만 크리스찬이에요. 왜? 그래 천국 갈 수 있으니까. 가짜란 얘기예요. 이 거짓이에요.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요 많은 손실이 지불됩니다. 많은 손실들이. 안 되면 가짜예요. 자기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얻기 위해서, 수입을 얻기 위해서, 행복을 얻기 위해서 뭐예요? 한다. 그러면서 예수를 믿는다. 왜 믿느냐? 이건 가짜예요. 이건 말이에요. 이거는. 아니 예수를 믿으면 그거 안 와. 지금 당장이라도 만약에 예수님을 제자야 하는 뭐예요? 당장 끌려가는 거예요. 뭐냐면요, 예수를 믿겠다는 건요, 나 자신의 이익을 포기하는 겁니다. 버리는 거예요. 근데 전부 다 무슨 생각하냐? 내가 전도사가 돼가지고, 목사가 돼가지고, 개척해가지고, 내가 어떤 이거 어때? 그래서 뭐냐? 처음에 이제 차를 산 다음에 또 좋은 차를 타고, 뭐 자녀들 유학 보내고, 또 집도 넓은 거 가지고, 교회도 아들 세습하고 뭐예요? 다 지 유익이에요. 교회는요, 주인이 하나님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 섬겨. 지는 헌금 안 해. 지는 하나님 앞에 뭐 아무것도 안 드리고 뭐예요? 헌금 하나 해가지고 지가 복을 치부하는 거예요, 치부. 여러분들은요, 진리를 몰라, 여러분들은요. 예수님 십자가였다. 목사, 십자가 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예수 목사 십자가 지고 나는 잘 살고, 이게 뭐예요? 예수를 부인하는 거지요. 여러분, 베드로 욕하지 마시래도요. 어떻게 이 순간에 베드로가 말했느냐? 지 유익 때문에, 이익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내가 종을 얻으려면 뭔가 지불합니다. 천국 얻으려면요, 당연히 지불돼야 돼요. 뭘 지불합니까? 뭘 지불해요? 여러분, 뭘 지불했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뭘 버렸어요? 여러분, 버린 게 뭐예요? 예수 믿으면서. 그깟 돈도 못, 정말 한심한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돈도 못 내고, 봉사도 못하고, 자기도 안 주기, 뭐 하겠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그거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겠다 타이틀 얻고, 천국 가는데 티켓을 얻으려고 하나 던질 뿐이에요. 그게 천국 보장하지 못합니다.
예수 믿으면요, 내가 모든 걸 지불해야 됩니다. 내가 사랑하면요, 마음의 아픔이 지불되고요, 또 다치면 병간호가 지불되고, 또 어리면 양육이 지불되고, 이 지불되는 게 인간의 눈이 있는 거예요. 하물며 내가 예수 믿는데 이게 영생이 되는데 지불된 게 없겠어요? 당연히 지불되지. 근데 지는 아주 멋있게 하고 잘 살면서 예수 믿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다 주고 드리는 건데 어떻게 이 땅에서 이렇게 잘 살고 산 거예요? 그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성도는 막 굶어 죽겠는데 목사가 맨날 뭐 해외에 갔다 와서 먹어서 돈 받고 목사를 쫙 주워가지고 인사하고 있어. 그게 목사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그러면 쫙 주워가지고 엎드리고 있어요. 미친놈들을 따라하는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죠? 여러분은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 그 교회 아닙니다. 지금 기독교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과 달리, 성경하고 달라요, 성경하고. 이게 지금 뭐 교회 뭐냐? 다 가짜예요, 여러분. 진짜 아니래도요. 가짜에 속고, 같이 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교가 기도 있습니까? 없어요. 그 사람들 믿습니까? 믿어요. 지금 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 가짜 속고, 가짜 속고 있는 거예요. 신앙은요, 내 유익이나 내 명예나 내 지위나 날 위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위한 겁니다. 왜? 날 구원했으니까. 예수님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거래도요. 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유익을 얻는데도요. 아, 교회 가면 거기서 뭐 장사가 되더라. 이 믿는 겁니까, 여러분? 교회 가면 이쁜 애들이 있더라. 이 믿는 겁니까, 여러분? 교회 가면 목사님께서 나를 중보하더라. 이 믿는 겁니까? 아니, 이거 아니래도요. 당연히 교회 다니면서 내가 손해봅니다. 물질을 드리고 헌신하고 생명을 헌신하고 손해 오는 거야, 당연히. 그 싫으면 오면 안 돼요. 뭐하러 와요, 교회에? 교회는 섬기는 곳이지 받는 곳이 아니래도요. 섬기면 뭐가 좋느냐? 영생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누굴 사랑하는데 그 사람 돈이 많아. 돈 떨어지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누굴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맨날 날 도와줘. 그 사람 몸이 아프면 끝난 거 아닙니까? 이 진정한 사랑이에요? 사랑 아니라니요. 이 조건이지. 이런 조건을 많은 사람들 따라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지금도요. 정 준다니까. 그건 가짜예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요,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야동도 끊고, 이상한 친구도 끊고, 취미도 끊고, 다 끊어지는 거예요. 다 그런 거예요. 남는 건 뭐냐? 개털이야, 개털. 그래서 좋은 거예요. 개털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개털이면 좋을 수 있어요. 왜? 그게 영의 세계예요. 모든 걸 가지고서 뭐 재산도 많고 지위도 높고 뭐 사람들이 유명하며 뭐 원하는 대로 다 되고 이게 좋은 게 아니래도요. 여러분, 신앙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그런 장사를 해야 됩니다. 하늘에 그때 그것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헌금으로 손해보고 구제로 손해보고 봉사로 손해보고 손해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좋은 거예요. 왜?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섬기는 게 뭐예요? 섬기는 게 뭐예요? 딱 예배실 앉아가지고 아, 이게 섬기는 거예요? 아니라지요. 섬기면 내가 손해보는 거예요. 섬기면. 당연하죠. 둘이 있으면 누가 가면 여기서 내가 손해보는 거죠. 근데 이익 보려는다? 그건 가짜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점검하시고 베드로가 부인한 것은 베드로만 아니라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내가 손해를 봐야 됩니다. 손해를 각오해야 됩니다. 여러분 망대가 세워질 때 비용 드는 거 계산하지 않느냐? 예수께서 믿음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우리가 새 망대도 세울 때도 돈 드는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때 손해 안 보겠어요? 당연히 보죠. 그걸 감수하는 게 진짜란 거래도요. 예수 믿고 잘 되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다 미혹입니다. 안 돼도 좋습니다. 망해도 좋아요. 없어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기 때문에 난 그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런 노래 있잖아요. 예수님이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순수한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기쁨이 되면 다 되는 거래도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 기쁨을 원하고 내 행복을 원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에요. 그게 신앙이고요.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느니 하나님 기쁘게 하는 게 기쁘게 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하나님 기쁨 주면 되는 거예요. 내 기쁨이 아니에요. 내 소원이 아니에요. 내 게 아니래도요. 내 잘 되는 게 아니래도요. 하나님이 나 때문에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좋아하면 그게 신앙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거예요. 믿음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 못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믿음은요, 하나님한테 기분 좋아하는 게 믿음이에요. 제 성도님들 매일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 있어요. 믿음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 기뻐한대요. 왜 기뻐하느냐? 왜 기뻐하겠어요? 그래서 잘 돼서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헌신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평생 앞에 헌신해도 우리 구원에 대해서 억분을 못 갚으면 여러분 못 갚아요. 여러분 천국이 영원한데 우리가 뭐든 드려도 갚을 수 없습니다. 이 구원의 빚을. 근데 감사 안 하고 맨날 어디로 가는 게 정상입니까 이게?
모든 걸 드리고 뭘 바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업을 못 갚아요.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우리를 받을 때 쉽습니까? 여러분 나쁜 사람 받을 때 쉬워요? 나 같은 죄인을 받으셨는데 막 노래는 잘한다. 나 같은 죄인 때 잘한다. 정말 나를 살려주셨는데 내가 뭘 못 드려 하나님 앞에. 드려야죠. 바쳐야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날 위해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위해서 사십시오. 바치십시오. 버리십시오. 제발 좀 여러분 이기심을 다 버리세요. 버리시고 여러분 잘 되는 거 버리세요. 하나님 잘 되면 되는 겁니다. 버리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모든 순간을 평생 바쳐도 드려도 우리는 그것도 부족합니다. 생명에서도 부족해요. 구원에 대해서는요. 왜? 영원한 천국과 상급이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겠습니다.